스스로 퍼올리는 퇴비 살포기는 후진 버켓 방식으로 퍼올리고 떠서 운반 후 자체 살포 작업이 가능하며 우분, 돈분, 계분, 거친 퇴비, 유기질 퇴비, 왕겨, 톱밥 퇴비, 완속 퇴비, 묘판상토의 복토 등의 살포가 가능하며 완전한 살포 작업 성능은 물론 고운 퇴비부터 거친 퇴비까지 배출이 가능합니다. 이송콘베어 교반회전봉 배출 방식으로 거친 퇴비 살포 및 지푸라기 감김 방지 기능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적재량은 600kg이며 이송체인은 스테인리스로 제작되어 부식을 방지하고 퇴비 살포량 조절이 가능하도록 최적화 설계되었으며 조작이 편리하고 시설 하우스 및 협소한 곳에서도 정밀 살포가 가능합니다. 퇴비 살포기 JK-MS600은 발명 특허 출원된 신개발 기종입니다.